십과 백부장의 믿음을 칭찬하셨어요. 하인이 많이 아팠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만 하셔도 하인의 병이 나을 거라고 믿었던 백부장. 예수님께서는 백부장의 믿음을 칭찬하셨어요. 우리도 백부장처럼 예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어요. 만들어 볼까요? 자, 풀, 끈이나 줄, 또 테이프가 필요해요. 자, 우리 친구들 먼저 그림을 선대로 뜯어줄게요. 자, 선대로 뜯은 그림을 이렇게 긴 점, 작은 점, 긴 점, 작은 점이 있어요. 이거는 모두 바깥으로 접어주세요. 자, 밖으로 접고 풀칠에 풀을 붙여서 완성해주세요. 자, 친구들, 점선대로 밖으로 접고 풀을 붙여주었더니 짜잔! 이런 모양이 되었어요. 자, 이제 여기에 잘 보면 작은 구멍이 있어요. 이 구멍에 끈이나 줄로 연결해 주세요. 자, 이렇게 구멍과 구멍 사이에 끈을 끼워주고 그림 일 번에는 백부장 그림을 붙여주세요. 자, 자, 돌려서 이 끈에 그림 이 번 쪽에는 하인을 붙여주세요. 짠! 칭찬받은 백부장 이야기판이 완성됐어요. 자, 백부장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예수님, 우리 집 하인이 병에 걸려 매우 아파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내가 가서 고쳐주겠다. 예수님처럼 귀한 분이 저희 집에 오시다니 그저 말씀만 하셔도 하인이 나을 것을 믿어요. 백부장의 말에 예수님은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백부장의 믿음을 칭찬해 주셨어요. 내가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느니라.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백부장은 집으로 돌아갔어요.
와, 하인의 병이 벌써 나았구나. 백부장은 병이 나은 하인을 보고 매우 기뻤어요. 백부장이 집에 도착하기 전에 이미 하인의 병이 다 나았어요. 우리도 백부장처럼 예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어요. 예수님이 백부장의 믿음을 칭찬해 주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예수님에게 칭찬받는 믿음의 어린이가 되도록 기도할게요.